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가을학기 KAIST Edu 사 점 영 우수조교로 선발된 전기 및 전자공학부 김성진입니다. 그럼 KAIST Edu 사 점 영 우수조교 활동 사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교과목 소개, 수업 특징, 수업 운영 방식, 그리고 조교 활동 순서대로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교과목 소개부터 발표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조교로 활동한 과목의 이름은 HSS 백사십칠 사회언어학 개론입니다. 해당 과목은 안소윤 교수님이 강의하셨으며 어, 과목 수강생은 총 스무 명이었습니다. 어, 사회언어학의 일반적인 개념을 익히기 위한 과목으로 어, 수강생들은 다양한 맥락에서 어떻게 언어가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 일반적인 사회언어학의 이론을 배운 뒤 이를 더 이해하기 위해 학생 프로젝트를 어, 추가적으로 진행하였으며 그 주제는 언어, 미디어, 성별 등 다양한 주제를 다뤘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수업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수업에서 가장, 튼, 가장 큰 특징은 어, 학생 주도 학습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특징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회언어학 이론 소개 및 학생 참여 촉진, 그리고 시각적 매체를 활용한 학생 간 토론, 마지막으로 학생 프로젝트를 실시하였습니다. 이 학생 프로젝트를 실시하기 위해서 또한 일 대일 consultation 활용, 또 학생들 간 스몰 그룹, 그리고 학생들 간의 피어 피드백을 통하여 학생 프로젝트를 실시하였고 마지막 결론적으로 학생 주도 학습 활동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학생 주도 학습 활동의 일원인 사회언어학 이론 소개 및 학생 참여 촉진입니다. 사회언어학의 일반적인 개념을 설명한 후 교수, 학생들 간 양방향성 토론을 통해 이론의 효과적 전달을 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어, 시각적 매체를 활용한 토론입니다. 다음과 같이 비디오 클립을 활용하여 해당 상황을 사회 언어학적으로 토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에 어, 학생, 교수, 학생, 학생 사이의 토론은 시각적인 매체를 통해 더 촉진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생 프로젝트 실시입니다. 어, 사회언어학과 관련된 학생 프로젝트를 실시하여 학생 주도 학습 활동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학생 프로젝트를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어, 첫 번째로 교수 학생 간 학생 프로젝트를 위한 일 대일 consultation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효율적으로 더 자료를 수집했을 뿐만 아니라 정보 전달에 있어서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줌 내에서 소, 소모임 기능을 통해서 학생들 간 여러 그룹을 형성하여 각 학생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토론하였습니다. 이에 학생 주도 학습 활동의 성과를 이뤘고 토론 내용의 첨삭을 통해 스몰 그룹의 활동 기능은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학생 프로젝트 활동에 좀 더 원활한 진행을 위해 학생들 간 피어 피드백을 실시하였습니다. 이것은 학생 프로젝트 발표에 대해 학생들 간 평가를 하여 학생 주도 학습 활동을 좀 더 촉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수업 운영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업은 케이엘엠에스와 줌을 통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케이엘엠에스 사이트를 통하여 학생들은 강의 콘텐츠를 활용할 수 있었고 퀴즈를 치를 수 있었으며 시험 또한 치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줌을 활용하여 교수님은 온라인 강의를 실시하여 학생들은 줌을 통해 들을 수 있었고 어, 또한 줌 채팅창을 통하여 출석 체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어, 모든 학생들은 카메라를, 카메라를 on하여 물리적 거리가 비록 멀지라도 어, 양방향성 토론을 통해 학생 주도 학습 활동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으로는 조교 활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해당 과목이 케이엘엠에스와 줌을 통한 온라인 운영, 온라인 수업 방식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두 케이엘엠에스와 줌을 온라인 도구로서 활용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의 인프라를 통해 출석 체크를 하였고 케이엘엠에스 사이트에 강의 콘텐츠를 업로드하여 학생들이 직접 다운로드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왔으며 줌을 통해 퀴즈 및 시험 감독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기타 수업 운영 관리로서 어, 백신, 백신을 맞고 몸 상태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 학생들과 같은 학생들이 발생하는 그런 돌발 상황에 대해 출결 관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가을학기 Edu 사 점 영 우수조교 활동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